빰빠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밤. 곤스 마이닝. 코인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곤이광산의 광구 곤입니다. 제가 요번에 세팅해드린 채굴장 있거든요. 요 구독자분 채굴장인데 한번 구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문을 열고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정면에는 갤럭시 EX 제품 이렇게 예쁜 색으로 쭈루루루루 나열이 돼 있고요. 선정이라든가 이런 거 다 공사 맡겨가지고 깔끔하게 된 상태입니다. 가장 핵심이 요 판넬 전구 작업, 이런 식으로 125A짜리 50kW 이상 들어올 수 있고, 지금 뭐 번호 이렇게 56번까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그 기기 한 대당 하나씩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선반 보시면은 4구짜리로 이렇게 지금 콘센트 하나씩 연결이 되어 있는데 충분하게 다른 것도 사용 가능하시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전선 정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죠. 좋습니다. 여기 채굴장이 이제 이 랙이랑 흡기 쪽이랑 가깝다 보니까 창문 틀에다가 여기 바깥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필터가 있고요. 루버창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루버창만 했을 때 빗물이 들어오는 거 확인을 해서 필터를 꽂을 수 있게끔 하나 설치를 했고요. 이렇게 열고 닫게끔. 그리고 혹시나 빗물이 들어올까봐 이렇게 투명 아크릴 비슷한 재질로 해서 빗물 막이용도 하나를 설치를 했습니다. 요거까지 했을 때 빗물이 들어온 건 확인이 안 됐고, 그래도 공사 잘 됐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보안 쪽을 보시면 이쪽 자세히 보시면은 카메라 하나 달려 있고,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카메라가 달려있어서 양쪽 끝에 카메라가 달려있기 때문에 사각 없이 24시간 실내 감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창문 있는데 창문에도 이제 여기 적외선 감지기 움직임이 포착되면은 바로 S1 출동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환기구가 달려 있는데 여기도 보안 S1 거 이렇게 적외선 감지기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흡기구 쪽에도 이렇게 S1 거 보안 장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달려 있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 없이 보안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기 쪽을 한번 살펴볼게요. 요번에 제가 맨 처음에 구성했던 데는 이제 1마력짜리 팬이었는데 이거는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배기 쪽이 대형 창문을 뗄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아래 창문 틀에 EK5000이라는 제품을 통해 가지고 설치를 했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풍속이 뭐 1마력짜리 한 60% 정도 성능이 나옵니다. 그런데 일단 4개 달아도 충분히 커버가 되기 때문에 요거 4개를 달아놨고요. 요거 한번 틀어볼게요. 엄청 시끄러운 걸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제 말소리가 하나도 안 들릴 겁니다. 이 정도면은 바람 공기, 바람 유량 되게 세고요. 네. 여기 현재 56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인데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유량 생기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현재 이 채굴장 같은 경우는 50kW 계약 전력이고 똑같이 지금 56대까지 세팅이 가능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쪽 건물이 150kW 정도가 전력이 남는 것 같아서 더 추가로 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는데, 옆에 사무실 공간이 더 있는데 그쪽까지 이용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탐나는 채굴장입니다. 여기 이쪽 채굴장을 제가 할 수 있었다면 전 무조건 들어왔을 것 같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그동안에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린 이유가 여기였었고요. 곤이광산의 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